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드림로즈 방울님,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실방에서 제가 찜해온 아이죠. <laughs> 어쩌다 성극기 1등에서 제가 뽑아온 그 중에서 좀 다 예뻤어요. 근데 이제 뭐 다 예쁜데 이 아이를 딱 데리고 왔습니다. 이 아이는 드림로즈예요. 이게 라인이 딱 타면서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. 집에 사실 드림로즈가 있었어요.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품었었는데 여름에 이제 요번에 딱 뽑아보니까 합식을 할까 싶어서 말리려고 뽑았더니 좀 안 좋아서 요것도 사실 한 몸이었는데 이렇게 분해가 됐어요. 그래서 합식을 할 겁니다. 예쁘겠죠? 풍성하면 더 예쁘고 뭐 엘렌이라고도 하는데 또 어떤 분은 아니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. 뽑아서 배우기 전에 뽑아서 요걸 좀 말렸거든요. 한 몸이면 좋겠지만 뭐 아니어도 어쩔 수 없죠. 뭐. 살아있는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였으니까 드림로즈 일단 뽑아 가지고 분갈이를 할 거예요. 다른 데리고 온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. 재밌죠? 이제 뭐 진짜 여름에도 분갈이를 하고 했었는데 올 여름에는 완전 아예 손을 못 대고 놓고 있었던 상태여서 지금 사부작 사부작 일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할 일이 태산이네요. 또 더웠다가 비가 그치고 하니까 태산입니다. 아이고, 요거는 한 몸, 같이 한 몸 두 개를 합식을 할 때는 조금 힘들어요, 군생은. 근데 이제 막 그건 어차피 분리가 됐으니까 수형을 한번 예쁘게 잡아 볼게요. 오늘도 방울토에 심습니다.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이 하시는 방울토. 매주 금요일하고 일요일 실방이 있는데 거기서 10% 할인된 가격에 품을 수 있는데 요즘에 뭐 또 게릴라 실방도 하니까 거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다육이도 하우스 다육이들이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눈 돌아가죠. 그런데 가면. <laughs> 근데 좀 자제를 많이 하고 손을 겨우겨우 먹고 매다에 데려왔는데 이제 차광도 벗기고 했으니까 아이들 이제 이쁘게 물이 들어서 가을 느낌 좀 날 겁니다. 분갈이 해가지고 또 예쁜 모습 볼게요. 일단 하얀만 좀 정리해가지고 심으면 되는데 뭐 흙을 다 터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그대로 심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제 품어오면 흙은 좀 다 터는 편이에요. 그걸 싹 털어가지고 새 흙에서 싹 자리를 잡게 만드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살살 긁으면 좀 필요 없는 잔뿌리들하고 필요 없는 그런 것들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취향대로 하면 됩니다. 뭐 정답이 없어요. 뭐 다 턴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심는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니까 원래 보통 하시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다 터는 편이라서 조금 터는 시간이 있으니까 지루하시더라도 조금 기다려 주세요. 이게 저는 항상 뽑았을 때 좀 하엽을 그 사이사이가 딱 붙어 있으면 하엽 정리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뽑으면 공간이 조금 생기니까 그럴 때 깔끔하게 그냥 한 번 할 때 하나를 잡고 씨름을 하면서 하엽을 정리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래 걸립니다. 진짜 사이사이 하나라도 안 남기려고 하니까 좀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. 짱짱하죠? 이게 진짜 옛날도 아니다. 제가 저 드림로즈 품을 때만 해도 저게 그래도 만 얼마 준 것 같은데, 10,000원 정도 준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요렇게 얼굴 작은 아이가 여러 개 모여 있는 아이도 있었고 큰 아이가 있었는데, 그래도 이게 6,000원, 요런 거 6,000원이면 품어서 진짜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. 가성비 좋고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 드림로즈. 자, 이제 대충 털었으니까 합식을 하려면 이제 수형을 좀 잡아야 되겠죠. 수형을 싹 잡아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뿌리도 뭐 자를 거는 없어요. 이게 다시 이제 바짝 잘라 가지고 심어도 되지만 이제 다 길지도 않는 뿌리라서 깔끔하게 털어만 줄게요. 저는. 자, 이렇게 털어서 놔두고, 요거는 탁 놔두면 되는데, 분을 준비는 했어요. 분을 준비해 가지고 여기다 심을 거거든요. 여기 토분이 하나가 엘샤가 심겨져 있고, 요거는 뭐가 심겨져 있던 파이어렌시아가 심겨져 있던 분인데, 파이어렌시아가 또 제 곁에 떠났어요. 못 잡았습니다. <laughs> 떠나는 건 어쩔 수 없이 못 잡았고, 그래서 나란히 두고 싶어서, 아, 이게 다른 게 있었나? 오, 다른 게 있었구나. 아이, 다른 게 있었네. 파이어렌시아는 다른 분이 있었고, 요거도 비어 있어 가지고 파이어렌시아를 여기다 옮길까 했는데 떠나서 못 심고, 그러면 여기다 또 예쁜 아이 심으면 되죠. 그래서 나란히 토도 짝꿍이 있잖아요. 요거는 남자아이, 여기 저 아이는 엘샤가 심겨진 거는 여자아이입니다. 여자아이. 이거를 앉혀가지고, 이것도 이제 자구가 크면 공간이 그닥 없을 것 같긴 한데, 이거를 이렇게 끼워가지고 야무치게 한번 키워보죠. 뭐 이제 진짜 야무치게. 그래도 집에 있던 아이는 살짝 요거보다 더 이제 좀 묵어졌다고 보면 돼요. 아이들이 살짝 묵어 있는 모습이거든요. 물도 좀 라인 잘 타고 했었는데 이렇게 무너졌더라고요. 같이 옆에다 딱 심어 볼게요. 색감이 조금 다르네. 야무치게 다져보자. 다져지려나? 억지로라도 다 넣어야 되는데 두 개가 더 있거든요. 일단 요게 앞쪽에 있는 아이 요거를 흙을 딱 넣어서 고정을 시키고 옆쪽에다가 살짝 수형을 좀 잡아주면 될 것 같긴 한데 메꿔야 될 텐데. 돼지 영상 찍으면 또 퉁퉁퉁퉁퉁 통탕통탕 <laughs> 소리 나죠. 아니 무슨 공사를 맨날 하나 이렇게 하는데 공사가 아니고 딱 마주보는 앞집이 있거든요. 여기가 딱 부엌이에요. 부엌인데 저는 요리를 많이 해먹지는 않은데 저기는 저 요리를 많이 합니다. 마늘 두드리는 소리 <laughs> 엄청 커요. 이렇게 해서 일단 한쪽에 흙을 좀 더 채워야겠네. 해놓고, 자, 여기다가 흙을 채워서 고정시켜 놓고 이거를 살짝 얹어 볼게요. 차라리 이걸 떼버릴까? 의미도 없는 거 그죠? 의미도 없는 것 같이 붙여놔 필요가 없네. 떼고 그냥 한쪽에 꽂으면 되겠다. 그러면 수형 잡기가 더 좋을 것 같네요. 다 들어가니까. 이렇게 해서 다 넣을 수 있으니까 훨씬 나을 것 같다. 요거 참말로. 떨어지고 이렇게 여기도 흙을 좀 채우고 잘라버렸으니까 그죠? 그럴 줄 알았으면 기존에 있던 거를 빗물을 좀 먹일 텐데 사실 흙 젖어 있을까봐 분갈이 할 거라고 빗물을 안 먹였거든요.
얼굴이 조금 다릅니다. 조금 달라도 괜찮은 것 같으네요. 이렇게는 여기다 탁 끼워 가지고 멋지게 다져 볼게요. 어우, 완전 소복하게 해졌는데 예뻐져야 될 텐데. <laughs> 진짜 소리 크네. 저는 저렇게 마늘을 안 찍고 냉동실에 <laughs> 넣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소리를 듣고 아니 공사를 하기 시작했나 보다 하면서 맨날 며칠 무슨 공사를 하냐고 그렇게 여쭤보시던데, 아우 예쁘네. 근데 완전 빡빡하게 심었거든요. 그래서 자, 일단 거의 다 됐습니다. 아이 이름은 드림로즈. 저희는 저쪽에는 뿌리가 있고 여긴 뿌리가 없으니까 이제 물 주는 거를 이제 신경 쓰이죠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뿌리 없는 아이 위주로 이제 가야 되니까 조금 덜 크긴 하겠습니다. 됐다. 이제 마감을 좀 해볼게요. 예쁘네, 그죠? <laughs> 혼자서 마사를 가져왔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마감을 좀 할 텐데, 수형이 요 아이도 더 고쳐지고 이건 좀 클 텐데 약간 작은 듯 해도 이제 좀 작고 야무지게 키워야겠죠. 겨울을 생각하면 분을 늘려서는 안 되니까 그러면서 키웁니다. 큰 아이, 또 얼굴 큰 게 예쁠 거는 또 예쁜 게 있긴 해요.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, 엄마야, 이게 소리가 제가 말을 안 들었을 때는 <clears throat> 그렇게 신경이 안 쓰였는데 그 말 듣고 나니까 진짜 크긴 크네. 이렇게 해서 이쪽도 조금 마감토만 조금 올려가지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빡빡하게 신겨졌는데 나름 아프지 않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드림로즈입니다. 드림로즈. 어우, 예쁘다. 안 끊고 가볼게요. 왜냐면 너무 소리가 크니까 빨리 정리를 해서 안 끊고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. 예쁘죠? 드림로즈를 방울림 실방에서 품어온 아이랑 집에 있던 아이랑 이렇게 합식을 딱 해봤습니다. 둘 다 뿌리 있고 없고 하기 때문에 요거 뿌리 좀 내리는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한참 주고 있다가 물을 살짝 주면서 예쁘게 더 다져 볼게요. 합식이 <laughs> 좀 어렵긴 하네. 이렇게 해서 드림로즈 분갈이 여기서 맞춰 볼게요. 방울토에 예쁘게 잘 자라주길 응원해 주세요.